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마떼 대표 조유진입니다. 저희는 타나코르크라는 친환경 소재를 이용해서 의자, 테이블, 그리고 그 밖에 다양한 가구들을 제작하고 생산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제품을 생산하기 전에 3D 모델링을 먼저 만들어 보는데요. Fusion 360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먼저 3D 모델링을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CAM을 짜서 그거를 CNC에 옮깁니다. 그리고 그 CNC로 가공을 합니다. 네, 저희 제품 설계는 기존에는 손 스케치로 많이 사용을 하였는데요. 지금은 Fusion 360을 이용을 해서 3D 설계를 통해서 어떤 부분이 맞고 어떤 부분을 또 바꿔갈 수 있는지, 그리고 시뮬레이션 기능도 있어서 그 기능을 토대로 이 제품이 제대로 나올 수 있는지, 그리고 이 공정이 맞는지까지 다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랑 연계를 했더니 좀 더 효율적으로 작업을 할 수 있게 되었고, 특히 라운드 가공이나 곡선 가공이 조금 많았는데 그런 로스 나는 부분도 많지 않아 가지고 정말 공정이 생산량 증가에 많이 눈에 띄는 변화가 있을 거고, 정말 이렇게 예쁘게 결과물이 나오면 기분이 너무 좋아요.